안녕하세요. 한석훈입니다. 한 해가 저무는 시점에 희망을 품고 힘을 내서 새해를 맞이하려는 마음으로 2025년의 마지막 영상 한 편을 올립니다. 이 사랑 타령은 2025년에 저의 교육철학 수업에서 새롭게 정리해서 학생들에게 보여준 내용입니다. 저는 소시적부터 사랑에 대해서 에로스니 아가페니 이렇게 관념적으로나 지껄이긴 했습니다만, 가정을 꾸려나가는 중년 이후부터는 실질적으로 사랑이 인간과 세상을 움직이는 강력한 힘이라는 생각이 자라나더군요. 그 전에 젊은 시절에는 사랑이 세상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사유를 지나친 인간 중심적 감상주의거나 과대망상이라고 여겨서 경원시했습니다만, 그러니까 사회경제적 구도라든가 자원 획득과 같은 거대하고 추상적인 작용을 세상의 힘으로서 논하는 것이 가치 있는 실증적 태도라고 여겼었는데요. 그렇지만 중년을 지나서 노년에 이른 지금은 사랑이라는 힘을 인정하는 수준을 넘어서 사랑의 우주적 근원까지 들여다보려는 시도도 하고 있습니다. 저의 교육철학 수업 단골 메뉴인 루소의 에밀에 관해서 이야기하다가 사랑 타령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루소는 서양 사상계의 말썽꾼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나 매력적인 모순투성의 천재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짬이 나면 루소의 내적 모순의 의미에 대한 영상을 한번 만들어 올리겠습니다. 에밀의 한 구절인데요. 읽어보면 멀리 기숙사나 수녀원 또는 사립학교에 흩어져 있는 아이들은 가정에 대한 사랑을 다른 곳으로 향하게 할 것이다. 더 정확히 말하면 그들은 아무 것에도 애정을 갖지 않는 습관을 집으로 가지고 돌아올 것이다. 형제 자매는 서로를 거의 알지 못할 것이다. 모두가 의례적으로 모일 것이고 그들은 그때 서로를 아주 정중하게 대할 것이다. 그들은 그렇게 서로를 타인처럼 대할 것이다. 부모 사이에 친밀감이 존재하지 않게 되면 다시 말해서 가족 사회가 더 이상 안락한 공간이 되지 못한다. 18세기 유럽의 부르주아들이 자신들 자식을 비싼 기숙학교에 보낸 것에 대해서 루소가 비판한 글입니다. 지금 우리 상황으로 보자면 고가의 조기 유학 보내는 것하고 비슷하다고 하겠죠. 그런데 조기 유학은 자식의 미래를 위한 투자고 부모의 고귀한 희생이라고 할 수 있을 텐데 루소는 왜 이런 양육 방식을 비판하느냐. 학력보다도 학벌보다도 사랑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사랑이 최고야 뭐 이렇게 말하면 루소가 감상주의적이거나 낭만주의적이다라고 단정해버릴 수 있겠지만 제가 보기에는 루소의 인식의 한 부분은 철저한 과학적 현실주의자인 것만 같습니다. 왜냐하면 사랑은 감상, 낭만주의가 아닌 역량, 기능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이죠. 우리는 사랑 없이는, 사랑하는 능력 없이는 결코 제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사랑하는 역량을 익힐 결정적 시기를 놓쳐버리면 성인이 돼서 제대로 살 수가 없죠.
청소년기에 부모 형제와 티격태격하면서 소통해서 서로를 이해하고 수용해서 제대로 사랑할 수 있는 역량을 키워야 하는데, 부모와 가족과 떨어져서 학업에만 전념한다면 서로 하버드에 합격할지라도 사랑의 능력은 상실한 루저가 돼버릴 수 있단 말입니다. 전 옆으로 빠지고, 생존의 핵심적인 역량으로서의 사랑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저는 중년 이후에 에릭 에릭슨의 인간 발달 단계 이론을 공부하면서 더더욱 절감했습니다. 대학 나온 뒤에 성인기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덕목, 즉 힘은 무엇일까요? 학력, 전문성, 생존 능력, 아파트, 자가용 그런 것들이 아니라 사랑이라고. 성인기에 우리는 배우자, 자식, 부모, 친지, 동료 등과 좋은 관계를 만들어갈 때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 있고, 그렇지 못할 경우에 간단히 말해서 불행해집니다. 사랑하는 역량을 갖추지 못한 사람이 어떻게 가족과 친지와 좋은 관계를 만들 수가 있겠습니까? 남 얘기가 아니고 저 자신에 대해서도 던지는 질문입니다. 에릭슨 선생께서 던진 내가 사랑할 수 있을까라는 실존적인 질문은 낭만도 철학도 아닌 매우 현실적인 생존의 점검 사항입니다. 결국 우리는 중년기의 사랑의 실천을 바탕으로 삼아서 노년기에 자기 인생 전체의 의미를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번에는 옛날 얘기로 돌아가서 2600년 전 공자께서도 부모 자식 간 사랑이 세상을 구해줄 단초라는 것을 천명하셨죠. 어버이를 사랑하는 자가 남을 미워하지 않는다는 효경의 이 말씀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보면 어떤 사람이 어버이를 사랑하나요? 누구나 그런가요? 그럼 좋겠지만 이런 그 사회에서 규정하는 의무감에서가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버이를 사랑하는 건 이런 관계가 아닐까요? 서로 친하고 좋아하는 것. 그럼 누가 이런 효자 효녀냐 하면 어버이에게 사랑을 받고 자란 사람들이겠죠. 결국 도덕적인 의무감을 뛰어넘는 진정한 효녀 효자는 부모의 사랑을 듬뿍 받은 사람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현대의 심층심리학이나 발달이론과 다를 게 전혀 없죠. 근데요, 아무튼 어버이를 사랑하는 자에 대해 논했다는 건 어버이를 사랑하지 않는 자도 있다는 전제를 내포하고 있겠죠. 그래서 불행하게도 어버이를 미워하는 자가 있고 이들은 남을 미워할 것입니다. 공자의 논리를 적용해봐도 현대의 임상심리학적 사실을 보더라도 말이죠. 어떤 사람들이 어버이를 미워하는가? 어버이의 사랑을 받지 못한 사람이죠. 심지어 학대받거나 버림받은 사람 등등. 이런 사람들은 남들을 미워할 것이고 이런 사람이 많으면 세상은 갈수록 험악해질 것입니다. 그러니 가정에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으로 키우는 것이야말로 세상을 평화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출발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물론 가정이 화목하기 위해서는 정치, 경제, 사회가 안정되고 고용 기회가 많고 등등 거시적인 요건이 다 필요하죠. 그러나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와 같은 이런 순서에 대한 논란을 일단 접고 가정의 평화의 중요성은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된다는 점만 지적하고 가죠. Q. 전적이라고는 할 수 없어도 우리 중에 남성 중에서 자신의 어머니를 미워하는 이는 여성 전체를 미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우리 중에 여성 중에서 자신의 아버지를 미워하는 이는 남성 전체를 미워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저 지배 집단의 갈라치기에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로 모혐, 부혐이 만연했는지도 모르고, 만약에 그렇다면 그렇게 된 데에는 우리 사회 모든 영역에 책임 소재가 있겠습니다. 공자의 가르침을 따르자면 우리의 자녀가 부모를 정말로 좋아하도록 양육한다면 부모의 에고의 욕망 때문이 아니라 진정 자녀를 사랑해서 양육한다면 세상이 나아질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본질적으로 사랑으로 세상을 구하자는 메시지입니다. 저는 젊어서는 이런 가르침을 허황되다 여겼지만 이제는 가장 실현 가능성이 높은 지향상이라고 여기게 됐습니다. 사랑으로 세상을 구하자는 공자의 메시지는 12세기에 송나라의 주자가 계승해서 우리 선조들의 사상의 주축이 됐죠. 이 그림은 바로 주자의 성리학적 형이상학 또는 우주론을 설명하기 위해서 동양 사상의 문외한에 불과한 제가 지나친 단순화의 오류를 감수하면서 저보다도 더 동양 사상을 모르는 젊은 학생들을 위해서 고안한 그림입니다. 지나치게 단순하게 말하자면 하늘, 천, 즉 우주의 근본 원리인 리의 성질은 인하고 인간은 기로 형성된 존재인데 이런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주의 리가 내재되어 있다는 성리학의 형이상학적 주장입니다. 여기서 인을 어질인자요. 이걸 지나치게 단순하게 사랑으로 번역해서 인간은 우주의 근본 원리인 사랑을 내재한 존재라고 말하겠습니다. 바로 이런 인간에 내재된 우주적 사랑을 밝히는 작업을 거경궁리라고 해서 이 경이라는 것은 내 온 정신을 다 바쳐서 사랑을 밝히고자 하는 mindfulness하고 유사한 개념이라고 하겠습니다. 결국 주희에 따르면 우주의 근본 원리가 사랑이죠. 그런데 과연 인간에게 사랑이 내재되어 있나? 성선 대 성악의 논쟁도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는 논쟁과 비슷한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보는데요. 미국의 유명한 인류학자 마가렛 미드 박사께서는 부러진 대퇴뼈가 다시 붙을 때까지 동료들이 돌봐주는 유일한 생물 족속인 인간의 본성에 대해서 심사숙고를 요청합니다. 그러니까 이기적 경쟁이 아니라 인간애가 인류 번성의 기본 조건이라는 거죠.
이 주장이 실제로 미드 박사의 진술인지 여부에 대해서는 미국 학계에 논란이 있다는 점을 밝히고 갑니다. 인간은 밥 먹여주면 자라나는 생물체에 그치는 게 아니라 사랑을 먹고 사는 존재라는 관점도 과학이 제시해줍니다. 할로우의 유명한 아기 원숭이 실험처럼 우리는 생존에 필요한 물질을 제공받는 것만으로는 성장하거나 생존하지 못하고 따스한 애정을 받아야 건강하게 성장하는 존재라는 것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영아기에 애정받지 못한 아기의 생존 가능성이 낮죠. 애정어린 양육하고 아이의 건강한 성장과의 상호관계는 뚜렷합니다. 심층 심리학자들은 특히 영유아기의 애정이 담긴 양육에 대해서 결정론적인 중요성을 부과하고요. 영유아기의 애착 형성이 한 인간의 평생에 걸쳐서 발휘하는 위력에 대해서 풍부한 논거를 제시해주죠. 결국 인간은 애착, 애정, 정, 사랑 등이 작동하는 감정의 영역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존재임을 거부할 수가 없고, 따라서 아무리 과학과 이성이 고도로 발전한다 하여도 우리의 이성적 사고가 반드시 감정적 영역과 연결돼야 한다는 점을 융은 강조합니다. MBTI의 T인 사람은 자신의 생각이 정교하다고 해서 자만하지 말고 내 생각이 얼마나 타인의 공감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지 느낄 줄 알아야 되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영화 중에 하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인터스텔라입니다. 인터스텔라는 과학으로 포장한 사랑에 대한 탐구의 영화라 할 만하죠. Q. 사랑은 시간과 공간의 차원들을 초월하는 것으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그 무엇이다 라고 천명하죠. 사랑이 우주의 근본적인 힘이라는 이런 주장은 주자의 성리학적 우주관과 다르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페이지의 이 글은 실은 한 미국 유튜버의 영상에서 퍼와서 제가 번역한 건데요. 그 영상이 사라져버려서 출처를 밝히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Q. 제가 사랑의 중대함을 강조하는 건 중년을 거쳐서 노년에 접어들면서 사랑에 좌지우지되는 저 자신과 세상 사람들을 목격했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시초는 30대 후반에 겪은 신비체험이었는데요. 그때 제가 경험해서 알게 된 신은, 하느님은 그냥 단순히 완전한 사랑 그 자체였습니다. 고로 내가 아는 신 하느님의 본질은 사랑이고 이것은 저에게는 절대적이며 의문의 여지가 없습니다. 저의 체험에서는 이 사랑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는요, 나의 적까지도 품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런 사랑을 배우게 되리라는 신탁을 받았었고, 그래서 여전히 배우고 있습니다. 지난 26년간 아주 조금밖에 못 배워서 아직도 갈 길이 멉니다만.
저는 인간의 모든 욕망과 선악의 기저에는 사랑이 꿈틀대고 있는 것이 보입니다. 인간은 사랑 때문에 살고 죽고 사랑을 못해서 살고 죽는 존재입니다. 세상의 모든 선이 사랑으로 인해서 피어났듯이 모든 악은 사랑의 결핍으로 인해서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과연 주자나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의 메시지처럼 사랑이 우주의 근본적인 힘일까요? 아무래도 그런 것 같다는 생각으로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새해 사랑 많이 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